버스 바퀴 터졌어요.
버스 뭐가요?
타이어가 터졌어요.
Oh my god. 깜짝이야.
처음 보시죠? 저도, 저도 여러 번 봤거든요.
어,
그러니까 차 창문 함부로 열고 다니는 것도 위험한 거예요. 옆, 옆에서 저거 터지면, 저 옆에서 터진 적이 있어요.
그러네요.
버스가 바퀴. 그래서 저 대형 화물
그럼 저 차는, 저 차는 지금 커야 되는 거예요?
못 가요. 저 갈아야 돼요. 계속 덜렁거려가지고. 저런 화물차 버스 큰 거는 타이어도, 타이어가 이런 거랑 달라요. 튼튼하고 공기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폭탄이에요, 폭탄.